여기가 평당 5천만원짜리 남천써밋 앞마당입니다. 안녕하세요. 부산을 사랑하는 부산 유튜버 양반곰입니다. 오늘은 요즘에 참 핫한 단지가 있죠. 남천써밋. 그 분양 현장을 가보기 위해 저는 대남교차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이 대남교차로 주변이 요즘에 부산의 최상급지다, 그런 우스갯소리도 있는데 완전히 그 정신나간 헛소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대남 사거리는 항상 차가 막히는 것 같습니다. 남천써밋 현장으로 걸어가 보죠. 이쪽으로도 징하게 차가 막히는데 그래도 다들 여기서 살고 싶어 하는 거 보면 뭔가 이유가 있겠죠. 이 도로 하나 사이에 두고 제가 서 있는 곳은 남구 대연동이고 길 건너는 수영구 남천동입니다. 가는 길에 부산 남구 푸르지오 써밋이 보이네요. 신축인데 벌써 상가가 알차게 들어서 있습니다. 써밋 문주는 이렇게 생겼고요. 부산에 최근에 그 써밋이 좀 많아가지고 지겨운 느낌도 약간 있죠. 블랑 써밋, 여기에 푸르지오 써밋, 또 지금 분양하는 남천써밋. 구경이나 해보죠. 써밋 브랜드를 단 아파트는 어떨까 미리 짐작해 볼 수가 있겠죠. 전반적으로는 고급집니다. 요즘은 워낙 아파트들이 상향 평준화 되어 있어가지고 솔직하게 크게 뭐 감흥은 없고요. 놀이터도 잘 돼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가던 길이나 마저 가보죠. 푸르지오 써밋 맞은편에는 바로 오늘의 주인공 남천써밋 공사 현장이 있습니다. 드디어 왔네요. 공사 펜스에 영어로 수라고 적힌 곳이고요. 수영구를 뜻하는 것 같아요. 펜스 예쁘게 쳐놨고요. 아파트 앞에는 광안대교 입구도 보입니다. 옆으로는 용호 W가 또 보이네요. 저 W 주변이 학군이 참 좋거든요. 근데 저 동네 집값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. W가 비싸지 않다는 게 아니고 LG 메트로시티 말하는 겁니다. 혹시 부산에서 집값이 좀 저렴하면서 최상급의 학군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강추하고 싶은 곳입니다. 그렇다는 거고, 여기 이 메가마트라고 적힌 곳이 남천써밋 자리입니다. 메가마트 허물고 짓는 거죠. 부산은 마트든 공장이든 뭐 매립지든 입지가 좋은 곳은 다 아파트로 바뀌는 추세입니다. 펜스 주변으로 한번 쭉 걸어가 보죠. 분위기가 좋긴 좋습니다.
제가 남천써밋 모델하우스도 갔다 왔는데 좋긴 좋더라고요. 하이엔드가 맞고요. 문제는 비싸다는 거죠. 34평에 옵션 좀 해서 16억이고 심지어 34평은 주력 평수도 아닙니다. 대형 평수가 주력이고 182타입 한 70평 정도 되는데 그거는 43억입니다. 펜트도 있어요. 펜트는 100평 정도 되는데 100억이 좀 넘습니다. 평당 1억이죠. 1억. 지금으로서는 그냥 정신 나간 분양가가 맞습니다. 그런데 광안리 여기 일선 해안가 아파트들은 계속 오를 거예요. 광안리 해안선 아파트는 몇 개 되지도 않죠. 희소성이 있기는 합니다. 빨리 오르냐 늦게 오르냐 아니면 좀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냐 차이일 뿐이고 결국에 10년 20년 지나보면은 또 쭉 올라가 있을 겁니다. 그게 솔직한 현실입니다. 월급이나 노동으로 돈을 모아가지고 들어가는 아파트는 아니고요. 여기 주변에 좀 나름 비싼 아파트 사시는 분들 중에 집값이 올라서 팔고 갈아타는 그런 아파트겠죠. 남천써밋 들어가실 분들은 이미 꽤 고급 아파트에 살고 있을 거예요. 예를 들면 W, LCT 아니면 마린시티 뭐 거기서 살다가 여기로 이사를 오시겠죠. 근데 여기가 view가 광안리 치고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. 그런데도 이 하이엔드 신축에 의미를 두는 사람도 있을 거고 사람들 생각이 다 기계처럼 획일적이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세상은 복잡다양하고 참 이해 안 되는 일도 많습니다. W, LCT보다 여기가 훨씬 더 좋다는 사람도 분명히 있거든요. 참 세상이 재미있죠. 이 남천써밋 대형 평수가 주력인데 이 대형 평수를 사는 사람들에게 투자 가치는 크게 의미가 없을 거예요. 그냥 돈이 얼마든 내가 좋으면 그만입니다. 그래서 큰 평수들은 초반에는 미분양이 확실한데 아름아름 분양될 거고요. 34평 84 타입은 경쟁률이 높을 것 같네요. 84 타입 수요층은 최고 저렴하게 하이엔드 아파트 입성이나 해보자. 뭐 어차피 여기서는 광안리 view도 잘 안 나오는데 제일 저렴한 저층을 노려보자. 뭐 그런 생각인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. 저층은 12억대도 있습니다. 저 같은 서민이 그 영끌이라죠. 영끌. 영혼의 금리빨까지 끌어모으면 덤벼볼 만한 그런 가격입니다. 여긴 주력이 모두 대형 평수라서 입주 후에는 찐부자 아파트로 소문이 날 거고요. 내 집은 12억짜리라도 그냥 입 다물고 있으면 되죠. 50억짜리 아파트, 뭐 투자 생각도 없고 그냥 내가 좋으면 그만이다 그런 마인드로 사는 사람들과 이웃을 하고 살 수 있습니다. 아파트를 산다는 건 그 집뿐만 아니라 동네 분위기, 이웃 주민, 그리고 나, 그리고 내 자식까지 살아갈 터전을 사는 거죠.
이 광안리가 원래부터 리치 벨트는 아니었습니다. 한국 전쟁 난 게 1950년이고 그때는 부자가 무슨 의미가 있었겠습니까? 광안리도 처음부터 부촌은 아니었고 살다 보니까 좋아진 거죠. 사실 이 입지라는 게 별거 없어요. 돈 있는 사람들이 무엇에 의미를 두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는 겁니다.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. 원숭이한테 바나나와 남천써밋 텐트 분양권을 들이대면 바나나부터 잡거든요. 그러니까 입지가 좋냐 안 좋냐도 다 인간이 만든 상대적인 개념일 뿐이라는 거죠. 조감도는 이렇네요. 그래도 대다수 세대는 바다 view가 제대로 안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. 주변 시세는 이렇고요. 더 비치 서밋 13억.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봤습니다. 오늘 너무 덥습니다. 제가 웬만하면 구독, 좋아요 눌러달라고 안 하는데 이번에도 안 하겠습니다. 커피 한 잔 마셔야겠네요. 이 집 커피가 진짜 맛이 있습니다. 이게 뭐라고 참 행복하네요. 이 광안리 리치벨트에 깃발은 못 꽂고 빨대 하나 꽂고 갑니다. 그냥 그렇다는 겁니다.